안녕하세요. 당진에 있는 당진부동산 박사 나이스 공중에서 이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2023년도 이제 올해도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내년 돌아오는 2024년도에는 우리 고객님들 모두 가정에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아주 2차선 정도의 2차선에서 한 100m 정도 들어가는 그런 동네에 있는 그리고 옆에 초등학교가 옆에 붙어 있는 곳에 아주 예쁜 주택이 하나 있어서 소개해 드립니다. 대지는 100평이고요. 전은 160평으로 해서 260평인데 아주 텃밭이 굉장히 넓고 이쁩니다. 이제 지금 아직 겨울이라서 여러 가지 뭐 나온 거는 이렇게 심어 놓으신 건 별로 없는데 봄에 거기다 이제 꽃나무랑 여러 가지 좀 심고 텃밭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은 경량 철골 구조고요. 싱글 지붕에 이게 이제 21평입니다. 두 분이 거주하시기에 아주 좋은 그런 알맞은 면적입니다. 준공은 2022년 7월 27일이고요. 조금 지어 놓으시고 아마 아직 매매가 좀 아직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층에는 방이 2개고 화장실 2개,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있고요. 거실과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이 돼서 아주 상쾌하고 좋습니다. 창고에는 보일러실 있고요. 향은 거실 기준에서 남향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여기가 지하수 사용하고요. 그리고 광역 상수도 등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100m 2차선 도로가 한 100m 정도 떨어져 있어서 진출입하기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주변에 동네가 조금 있어서 그렇게 아주 외진 동네는 아닙니다. 지금 어쨌든 집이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아주 뒤쪽으로 좀 물려놨고 앞에는 넓게 이제 텃밭으로 좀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앞에 이제 마당에는 현재는 지금 자갈이 깔려 있는데 여기다가 이게 뭐 잔디밭으로 바꾸시든지 꽃밭으로 바꾸시든지 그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로는 마을 도로가 뭐 이제 여기 있으니까 진출입하시기에는 그렇게 뭐 나쁘진 않고요.
앞쪽에는 넓은 들판이 있어서 아주 시원스럽고 이렇게 뭐 막힌 데는 없어서 아주 동네가 조용하고 그러면서도 아주 그 시원한 느낌을 받는 그런 동네입니다. 이건 이제 안에 내부 사진이고요. 이게 벽면 일부하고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을 해서 집에 이렇게 들어가면 아주 상쾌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방을 두 개다 보니까 거실하고 주방 쪽이 좀 넓습니다. 주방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 겸 창고가 되어 있는데 거기도 꽤 넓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귀촌하시든가 아니면 이제 세컨 하우스로 쓰셔도 방 두 개 정도고 거실 넓어서 조금 뭐 식구들이 오셨다 이제 두 분 정도가 거주하시기도 아주 좋은 그런 면적이고요. 그리고 세컨 하우스로 쓰시면서 가족 단위로 한 번씩 오셨다 가셨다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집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그래서요. 아마 지금 뭐 내려오셔서 귀촌하시면서 두 분이 사시기에도 일단 버스 정류장 가깝고 도로 가깝고 그래서 이 정도 면적이면은 뭐 거주하신데 그렇게 크게 불편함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게 이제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고 보일러실이 이제 돼 있고요. 그러니까 주방과 거실이 좀 굉장히 넓습니다. 네, 한쪽으로 이제 기름 보일러로 돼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요게 이제 약간 바깥으로 좀 달아낸 형식으로 좀 되어 있는데요. 쓰시기에는 뭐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이제 이렇게 수도꼭지도 내놓으셨고요. 그래서 아마 세탁기 같은 경우는 이쪽에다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두 개이고요. 안방에 하나, 거실 하나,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거실 기준에서 남향이다 보니까 창문으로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왔고요. 아주 집은 따뜻한 그런 집입니다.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이 집이 가격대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매매 가격이 2억 2천이고요. 아주 부담스럽지 않게 이게 넓은 텃밭과 집을 하나 소유하시려면 아주 소유하시기에 좋은 그런 금액입니다. 요즘 땅값도 물론 많이 올라갔지만 건축비가 너무 상승을 하다 보니까 요즘 땅을 사셔서 건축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건축비만 해도 거의 21평 정도면은 요즘엔 어떤 평당 가격이 건축비가 700에서 750만 원 정도 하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부대 비용이나 이런 것들 들어가다 보면 이 집이 결코 비싼 집은 아닙니다. 앞에 쪽에도 이렇게 뭘 이제 넓게 좀 많이 나오게끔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텃밭을 주인이 아마 집이 지어놓고 조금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한쪽으로 이제 뭐 배추나 이런 거 심어 놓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은행나무가 아주 큰 게 두 그루가 더 있고요. 집은 어쨌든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위치도 아주 좋고요. 이게 당진 IC 쪽에서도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순성면 중방리지만 이 순성면 쪽에서 맨 끝에 쪽에 신평 쪽에 이제 거의 붙어 있는 동네다 보니까 순성면 소재지보다 신평면 소재지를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아주 가깝습니다. 거기서. 그러니까 신평면 소재지를 이용하시기도 아주 좋고요. 당진 IC 나오기도 아주 좋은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집입니다. 여기서 참 삽교 쪽으로도 삽교 쪽 그 다리 쪽으로 가는 것도 아주 가깝습니다. 한 10분 거리 내밖에 안 되니까요. 굉장히 위치적으로 진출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동네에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이 주택 한번 보시고요. 정말 관심 있다. 요 정도면 내가 와서 귀촌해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꼭 전화 한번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동영상 감사해 주셔서 항상 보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